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순진리회 영화관계자 특수폭행죄 이어 모욕죄 유죄, 예, 그러나 다 항소, 돈도 많다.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대순진리 영화관계자 이자가, 네, 뭐 자기가 뭐 아무것도 뭐 죄가 없는 것처럼 떠들어대고 있는 거죠. 이 정말 기가 막힌 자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자가 지금 에, 재판 두 개에서 특수폭행죄 유죄가 나왔고요. 그리고 모욕죄 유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자가 지금 다 항소를 했다라는 거예요. 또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야, 난 이런 자는 진짜 살다 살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법원에서 보면은 어, 구십구 퍼센트가 반성과 사과를 합니다. 잘못했다, 죄송하다, 피해자들에게 네, 이 합의했습니다 해가지고 반성과 사과를 해요. 근데 이자는 끝까지 반성과 사과를 안 합니다. 네, 그리고 자기가 에, 뭐 오늘 패 죽이고 개값 치러주겠다. 네, 그러면서 특수폭행으로 유죄를 받았는데 바로 복도에 나와가지고 또 폭행을 해가지고 지금 또 약식 기소됐습니다. 이거 또 재판돼야 돼요. 이런 자가 도저히 이거, 이거 뭐 진짜 사람이 맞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뿐만 아니라 법정에서 판사 검사 앞에서 쌍욕을 하는, 네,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 그래서 이자가 특수폭행죄, 이제 모욕죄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네, 그런데 이거 다 항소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저희는 이제 그 개의치 않고 이제 민사소송 전개에 들어갑니다. 민사소송. 네, 이자가 뭐 집도 판 것으로, 네, 그렇게 이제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방배동에 무슨 오십억짜리 집이다 막 떠들어대고 난리를 치더니, 네, 이자가 에, 결국에는 자료 다 확보했어요, 우리가. 네, 이거 판결문만 있으면은, 네, 이자의 그 주민등록 초본, 예, 다 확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싹 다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지금 어디에 예, 살고 있는지 이거 자료 우리가 다 확보가 끝났습니다. 네, 끝났기 때문에 바로 이제 민사소송 들어가가지고 이자를 이제 금융 치료를 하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미 유죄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빼박이에요, 빼박. 네, 유죄가 나왔기 때문에 빼박이기 때문에 이자가 에, 뭐 시간 끌기 하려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항소를 한다. 에, 그 아주 어림없는 얘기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게 참 기가 막힌 자가 아닐 수가 없어요. 이거 참 심각한 자입니다. 이거 반성과 사과를 전혀 못하는 자, 네, 그런 자가 아니냐. 네, 그래서 결국에는 네, 판결문, 네, 이 판결문을 이제 받은 거죠. 네, 판결문을 예, 받았어요. 그래서 의정부, 예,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 예, 판결문을 예, 명확하게 받았습니다. 네, 판결문을 받아가지고 네, 이자가 네, 결국에는 유죄 판결이 났고요. 그래서 예, 노역장 예, 유치, 예, 이게 만약에 이제 이자가 이게 벌금형인데 이게 벌금 안 내면 노역장 유치, 네, 이런 예, 상황이 전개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자가 아닐 수 없어요. 네, 그래서 막 이 단톡방에다가, 예, 단톡방에다가 쌍욕을 올린 거예요. 쌍욕. 네, 쌍욕을 올려가지고 이 쌍욕 수준이 미친, 네, 미친 니은년하고 똑같은 놈들이에요. 두 니은년 놈들을 잡아 에, 넣어버리게, 개 양아치 같은 니은년 놈들, 이런 미친 개 같은 니은년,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거 개만도 못한 니은년, 와, 이게 사람 니은년이에요? 네, 이것들이 이 개 같은 니은년, 야, 이런 이런 걸 녹음해가지고 단톡방에 올려. 야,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 그러면은 빨리 반성하고 사과를 해야 되는 게, 에, 그게 사람의 도리 아닙니까? 사람의 도리. 그런데 이자가 에, 또 변호사를 사대가지고, 어? 사대가지고, 아, 기가 막힌 거예요. 네, 그래서 또 항소를 하는 겁니다. 항소하면 또 돈이 에, 또 더 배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또 하는 거죠. 네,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 변호사 이자도 이제 아주 내가 다음에 만나면은 한마디 해줘야겠다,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짓을 변호하지 말아라. 변호사는 적어도 진실과 정의를 변호해야지, 어? 불의를 변호하지 말아라. 불의를 변호하지 말고 돈을 변호하지 말아라. 난 그 얘기 꼭 해주고 싶어요. 네? 이거 지금 변호사를 이렇게 사대 뭐하냐고. 변호사를 여러 명씩 사대가지고 다 유죄 나오잖아. 유죄. 유죄 나오는데 또 변호사 사서 또 항소해? 와, 이거 그러면 반성하세요라고 해야지. 양심 있는 변호사면 반성하세요, 이제 사과하세요, 이렇게 해야지. 이걸 또 항소를 또 해. 야, 참 기가 막힌 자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